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사 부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맞불쇼 박상병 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 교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헌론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어, 최근 여권에서 권성동, 권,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오세훈 서울시장, 또 야권에서는요 김부겸 전 총리, 김두관 전 의원, 또 조국 혁신당까지, 또 인천에서는 또 유정복 인천시장이 또 분권형 개헌론 얘기를 하거나 또 필요성을 시사하는 발언을 연일 내놓고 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지난달 십구일 외신 기자회견에서 개헌의 필요성을 언급을 했는데요. 어, 각자 여야 입장에 따라서 개헌의 의미 그리고 지향도 조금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는 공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평론가님, 뭐 앞서 이 최적의 개헌의 타이밍이다, 뭐 쉽진 않겠지만 어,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 어, 다시 한번 조금 정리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어, 윤석열 대통령의 비극적인 행태를 보면서 사실은 이런 그 불행한 역사를 만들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공감대가 큰 것 같아요.
예.
대통령 한 명 잘못 뽑으면은 군대가 들어와서 국회를 하다가 마비시키고요. 국민들이 얼마나 지금도 고생 많이 합니까? 또 이거는 단지 내치만이 아니라 외교, 안보, 국방으로도 엄청난 타격이거든요.
예.
지금 민생은 거의 바닥에 추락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초토화되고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나마 지금 뜸을 들이고 있습니다만 한국에 대해서 관세 얘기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이 와중에 누구도 지금 대책을 세울 수 없는 이렇게 불안정한 대통령제를 가지고 언제까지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느냐.
음.
딱 보니까 아 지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진짜 한번 해보자. 그래서 타임 스케줄도 정확하게 맞는 게 봐보세요.
예.
<coughs> 예를 들어서 이번 대선 때 여야가 공약을 해요.
예.
대통령 어, 언제까지 개헌하자.
예.
공약이 중요합니다. 국민 여론으로 또 경인방송 같은 이런 방송에서 압박을 해가지고 개헌, 개헌 공약해라.
음, 음.
그러면은 오월달 정도에 대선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여야 대표가 공약을 하는 거예요. 그때 반드시 개헌한다.
개헌하겠다.
그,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권력구조를 뭐, 뭐, 무엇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보겠다. 정도 하고 난 다음에 내년에는 지방선거예요.
음. 네.
그리고 지방선거가 사 년 뒤니까 이천삼십 년에 지방선거 하지 않습니까? 총선이 언제냐면은 이천삼십이 년이에요. 그러면은 총선이 다음 대통령 선거에 중간평가 된다고요. 지방선거하고 대통령 선거가 같이 딱 시간을 맞출 수 있어요. 임기 많이 안 줄어도 괜찮아요. 마지막 날짜만 딱 조절하면 돼요.
네.
이렇게 된 경우가 그 이십육 년 만이에요. 이렇게 딱 조절, 조절, 조절이 된 게 자동적으로 맞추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를 단축해서 개헌하자 그랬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 단축하라, 단축은 알아서 단축되지만은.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단축 안 해도 자연스럽게 개헌을 하면서 다음 정부에서 합의만 되면은 칠공화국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권력 구조를 바꿀 수가 있다고요.
예.
지금이 진짜 골든타임이에요. 그래서 내년에 지방선거를 하고 다음 지방선거를 사 년 뒤에 대통령 선거를 같이 치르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총선은 당연히 중간평가가 되잖아요.
음. 예.
그러면은 대통령 선거와 총선 두 번만 치르면 돼요.
아.
지방선거 따로 안 해도 된다고. 대통령 선거 같이 하는 거니까.
예.
이거는 비용도 줄이고요. 총선이 제대로 된 평가가 될 수도 있고. 한번 봐보세요. 대통령 임기, 대통령이 오월 달에 선거했는데 총선이 유월 달에 해요. 이게 중간 평가가 됩니까?
안 되죠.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볼 때는 다 지금이 그래서 타임 스케줄을 보면은 지금이 골든타임이다.
예.
그래서 여야든, 여야는 아니고요.
음.
국회의원들이라든지 또는 전문가들이 지금이 골든타임이다. 여야는 정략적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것이고 전문가들도 국회의장들도 원로들도 지금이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그 말씀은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요, 그죠?
아니 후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제 헌법 개정, 개, 그 다음에 이제 헌법 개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총선 때 국민투표하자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게 돼서 헌법이 이제 그러면 그 이제 이번에 당선되게 된 앞으로 이제 조기 대선이 열어지게 될 경우에 그 대통령 이제 권한이 이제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 건 아닌 게 안 들어가는 겁니까?
네, 네, 네. 아니요, 안, 안, 줄 안 줄어들어요. 오 년 동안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대로 하고.
하고 다음 대통령부터 이제 칠공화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은 제칠 공화국을 열어 제끼는 대통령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뭐 그렇게 되면은 뭐 다음 대통령 되는 사람은 권한에 있어 그대로 대통령제도 그대로 오롯이 누리는 거 아니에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럼 문제 없잖아요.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문제 없는데 개헌 얘기를 하는 순간에 이 논의가 제대로 되느냐?
예.
안 된다고요. 제왕적 의회제도 또 바꿔서 또 한다고. 이렇게 가버리면은 탄핵 정국에서 계엄 정국에서 내란 정국에서 물타기가 돼가지고 계엄 문제 때문에 여야 또 싸운다고요.
아.
완전히 중심을 이슈를 옆으로 옮겨버려요.
예.
옮겨버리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될까요? 국민들은 아니 지금 탄핵도 정리가 안 됐는데 내란도 정리가 안 됐는데 무슨 개헌이냐고 하면 민주당한테 직격탄을 날린다고.
예. 무슨 개헌론이야. 예.
민주당 할 말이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민주당은 너 때가 아직 안 익었습니다.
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다수당인 민주당에서 지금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까지 해주신 건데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교수님.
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아까 잠깐 제왕적 의회 얘기를 하고 있는 국민의힘 얘기, 바로 이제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지금 보시는 거죠. 그래서
네네. 지금 한동안 소극적이었던 국민의힘이 왜 지금 개헌과 그 개헌과 탄핵 이후에 이렇게 개헌론을 불붙이느냐, 그 의도를 정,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헌법의 고질적인 문제인 제왕적 대통령제, 즉 오 년 단임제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제도의 문제로 물타기 하는 거죠, 국민의힘은.
예.
그러니까 이건 국민의힘과 윤석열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의 문제다.
음,
이건 이렇게 물타는 시도를 하는 거고요. 또 본격적으로 그 내용들을 또 들여다보면 그 개헌의 내용이 순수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제를 손보는 것도 있겠지만 그 안에는 지금 헌법 팔십이 조의 문제가 되는 지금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관련돼서 지금 대통령이 되면 형사상 불소추권 그걸 손봐야 된다.
음, 예, 예,
이재명 방지 개헌 이런 얘기까지 지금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음. 예.
이거야말로 지금의 이 탄핵 정국에서 국민의힘이 빠져나가면서 동시에 이재명을 잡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보이는 이 개헌에 민주당이 같이 춤을 출 리가 없죠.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의도가 너무 불순하다.
예. 예.
지금 평론가님이 말씀하시는 시기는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곪을 대로 곪은 지금 이 대통령제의 단점을 더 이상 우리가 유지하는 것은 어, 바람직하진 않지만 지금은 시기적으로 탄핵에 집중해야 한다.
음. 예.
왜냐하면 지금 탄핵이 정확하게 언제 인용이 될지, 그러니까 결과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후보들이 이 개헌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준비해서 공약에 넣는다?
음. 예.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아니, 평론가님, 그러면 탄핵 심판 난 다음에 개헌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탄핵 심판하고 난 다음에요?
예.
가능하죠. 가능, 가능, 어, 가능한데 이제 문제는 탄핵 심판, 그래서 저는 탄핵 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개헌을 하자고 그러는데 탄핵 심판 끝나면 대통령 선거 일정이 너무 촉박해요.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두 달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개헌 논의가 될까요?
음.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대통령 선거가 육 개월, 칠 개월 남으면은 저라도 앞장서 가지고 이거는 나라의 백 년 미래를 그걸 하자고 할 텐데 두 달에 후보, 후보 선출하고요.
예. 음.
공약 만들면 끝이에요.
음.
바로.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는 안 되는다가 더더욱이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의 이 어떤 진정성을 의심하기 때문에 협의가 되면은 협의가 안 되, 협의가 안 된다니까요.
예.
어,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보낼까 민주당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안 할 것 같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말만 무성하고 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말만 무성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비명계, 민주당 내에서도요. 비명계에서도 지금 개헌 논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김경수 전 전남도지사 복당 신청을 하면서 원포인트, 그 전남도지사, 아, 예, 겨, 예, 경남도지사, 예, 경남지사 전, 어, 김경수 지사 전 지사가 원포인트 개헌을 해서라도 어, 개헌 방지를 위한 개헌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전남, 경남. 아니, 경남요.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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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이광재 전 강원지사가 어, 민주당 대선 승리를 위해서 개헌을 주도하자.
네.
뭐 내로남불 정치 끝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비명계 중심으로 민주당 내에서 개헌 논의 일고 있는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거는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하나는 어, 이재명 대표한테도 이번 대선 때 공약을 합시다. 우리, 우리, 우리라도 공약을 하자라고 하는 압박이고요. 또 하나는 친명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명계도 지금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국민과 공감할 수 있는 개헌 문제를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예.
어, 그래서 비명계 쪽에서는 어, 사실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때 개헌안을 만들어냈잖아요. 국민, 국민 개헌안이라고.
예.
반대할 사람은 없어요. 민주당도. 다만 이제 이, 시, 이 타이밍이라든지 또는 국민의힘의 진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긴 하지만은 어, 적어도 민주당 내부에서 비명계 쪽에서 이 얘기를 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압박을 하면서 그들의 존재감을 드러낼 필요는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뭐
저는 지금 이 김경수, 이광재 이 두 인물의 개, 그 개헌 관련한 논의에선 두 가지 저도 좀 주목을 하는데, 하나는 지금 둘 사람 다 공통적으로 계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예.
불법 계엄. 그러니까 계엄 선포의 문제가 있었음을 어, 강조를 하면서 이걸 막을 수 있는 개헌이 필요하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예.
지금 불법적 계엄을 어떻게 방지할 것이냐. 그 이광재 전 지사도 계엄 선포 권한을 아예 없애거나 아니면은 전시에만 계엄을 선포할 수 있게 했다면 이런 사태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점에서 두 사람 다 이번에 윤석열의 계엄에 대한, 계엄에 대한 문제를 어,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 공통점이고, 두 번째는 어, 민주당이 어쨌든 지금 거대 야당으로서 개헌의 필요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으니 민주당이 먼저 솔선수범할 필요는 있겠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지금 당 자체가 이게 정상적인 당이라고 좀 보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당장 이번에 꼭 이 대선을 앞두고 이걸 준비해서 하자라는 의미보다는 어, 시기가 더 늦지 않는 필요한 시기에 어, 민주당에서 먼저 개헌에 대한 얘기를 충분히 논의하고 먼저 시작하자라는 의미에서 저는 유의미한 예, 문제 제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계엄 방지를 위한 내 방점을 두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지금 요 얘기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은 합법적인 통치 수단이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두고 있다는 것과 예, 예. 네. 네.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이제 민주당 비명계 쪽에서 그걸 가지고 개헌을 얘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까?
네네. 그렇죠.
음.
뭐 저는 계엄 방지법을 위한 개헌은 필요하지 않다고 봐요. 지금도 방지법 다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윤석열 같은 대통령이 앞으로 나오기 어려워요. 왜? 우리 헌법이 잘 나는 저는 윤 대통령을 보면서 평생을 법력으로 살아온 검사가 헌법의 내용도 제대로 모른다고 얘기하면은 이거는 충격이 아니고요.
예.
절망이에요, 절망. 어?
음.
그러면서 무슨 뭐 또 뭐 의원이 아니라 요원들을 끌어들였다고 얘기하는 것도 이것도 무슨 그 과거에 옛날에 그 저기 미국 가가지고 뭐 저기 바이든 날리면 얘기가 똑같은 그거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예. 날리면
입만 열면 입 열구라는 말이 있어요. 입만 열면 구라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없고 개헌을 한다면은 딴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권력 구조만 해야 돼. 그거는 김경수 전 지사 얘기 맞아요. 권력 구조 바꿔야 돼. 나머지 다 해버리면요.
예.
개헌하다 싸움 다 합니다.
별거 다 해요. 뭐 무슨 이재명 방지법, 윤 대통령 방지법, 누구 봐 무슨 방지법, 뭐 그게 개헌 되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게 아니고 한다고 하면은 권력 구조만 바꾸자.
예.
권력 구조에 맞춰서 그 뒤에 하위 단위인 선거제도만 바꾸는 것이 지금은 급선무고 김경수 전 지사의 얘기는 저는 옳다고 봅니다.
음. 예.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이렇게 합법적인 통치 수단이 계엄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본인이 뭐, 뭐 탄핵 심판이라든지 뭐 내란죄 뭐 이런 문제에 있어서 넘어가기 위한 그런 발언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 그렇지. 이거 만약에 개헌한다고 윤 대통령 방지법 하면은 어이 우리 헌법이 지금 뭐가 부, 부족한 거 보네. 우리 헌법에 명확하다니까요. 보통 정상적인 사람은 그 헌법 보고 개, 개헌 못해요. 비상사태 선포 선포 못, 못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뭔가 그러니까 이게 좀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김용현 나와서 얘기하는 거 봐보세요.
예.
그게 말입니까 된장입니까? 저는 이 말 이제라도 언급하고 싶지도 않, 않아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나는 저기 나와서 하는 얘기 들어 그러, 그럼요.
지난번에 탄핵 심판 변론 길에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한 얘기 말씀하신 거죠?
그 우리 아이들이 보고 싶어서 정말 부끄러워. 저런 사람이 대한민국 별 세 개였어요. 국방부 장관이었다고 지금. 그 나와서 하는 얘기가 말도 아니고 된장도 아니고 막 짓거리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뭉쳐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뭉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한 사람만 제대로 정신이 있으면은 안, 되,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또 해도, 해도 안 되죠.
음.
국민이 막아내잖아요. 해도. 그러니까 그거는 어, 윤석열 방지법의 개헌은 필요 없고 권력 구조만 바꾸자.
예. 예. 아.
물론 윤석열 같은 대통령은 다시 나오진 않겠죠.
예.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이 계엄을 검토했다는 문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헌법에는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지금 이에 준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지금 입법 독주, 폭주와 이 탄핵, 이 정국을, 국무위원 탄핵 정국을 윤석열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로 봤기 때문에 계엄을 발의한 거, 발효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런 여지를 아예 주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헌법 자체에서. 전시 상황에만 계엄할 수 있다. 이렇게 못 박았으면 지금 탄핵도 벌써 지금 심판이 끝났을 겁니다.
예.
지금 전시냐 이걸로 끝났을 거예요. 근데 지금 계속 항변하는 게 윤석열 측에서 지금 비상사태였다.
네.
전시에 준하는, 준한다라는 이 표현에 해석의 여지를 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조차도 없애는 건 필요하다.
개헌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개헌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계엄, 이번에 계엄 사태와 관련한 이 헌법의 확실한 조문을 만들 필요는 있다.
음.
음, 저는 반대입니다. 그걸 우리 지금의 개헌법에 구체적인 내용이 다 있어요.
예.
개헌법에. 헌법에 그 정할 수 없어요. 그럼 전시는 어떤 전시입니까? 전면전? 국지전? 그럼 국지전은 포가 날아오는 게 국지전입니까?
전시라고만 국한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아, 그, 그거, 그거, 아, 그러니까 그거는 하위법으로 다 지금 돼 있다고요.
전시에 준한 비상사태로 돼 있어야지.
그러니까 전시에 준한다고 얘기하면은 상식적으로 남북, 남북 간에 총격전이 있는 거지.
예. 음. 예.
있는, 있는 것이고 그 구체적인 내용은 군 개헌 관련 법에 다 나와 있어요.
거의 다 돼 있다고 하위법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법으로 한다 하면은 법으로 전시만 하자. 그럼 전시를 또 적어야, 적어야 돼. 전시를 무슨 어떤 전시? 동해안에서 막 포격이 일어나면은 그 전시입니까?
예.
그 군인이 북한으로 옮기면 그 전시입니까? 그 전면전 할 때? 이게 그 논란 때문에 이미 우리는 그, 그 체계는 성숙돼 있다.
예.
윤 대통령만 몰라지 국민 다 알고 있는 거를 그걸 윤 대통령 방지를 위해서 개헌에 넣자라고 하는 데는 저는 그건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예. 뭐 윤 대통령도 그래서 계몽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비상계엄이 아니라 계몽령.
웃, 웃, 웃자고 하는 얘기죠.
아니 신문에 많이 나오는 얘기라서 지금 하는 얘기 웃자고 얘기가 아니라 진짜 많이 나오는 얘기.
아, 그래요. 아, 신문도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laughs> 아니 뭐 윤석열 대통령 얘기하니까 이렇게 계몽령이라고 또 인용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 더 멋있는 거는 아까 요원들 끌어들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곽종건 사령관이 안에 <laughs> 끌어내릴 요원이 없었습니다. <laughs> 밖에 있었다는 거예요, 다.
예.
그러니까 이 말이 그렇죠?
예.
네.
예, 더 이상 말 그만하죠.
그렇죠.
예, 그 얘기 그만하고, 예, 그만하고요.
예, 말인지 된장인지 모르겠다. 딱 정답입니다.
예. 어, 그런데요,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지율이요. 한 여론조사에는 오십일 퍼센트 과반수가 넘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여론조사 진짜 문제입니다. 저도 어제 그 내용을 봤어요.
<laughs> 예?
깜짝 놀라서 야, 이거는 진짜 나쁜 겁니다. 그 질문지를 보면은요.
예.
앞에 무슨 헌법재판관들 성향 다 얘기하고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윤 대통령을 물어본 거예요. 그 사람들만 다 답을 한 거야. 이거는 저는 제재해야 된다 봐요. 그 여론조사 공정 말하는 거죠.
아, 예, 예.
어, 이 문제가 있어요. 그 관련된 내용을 분석해 봤어요. 저는 내용을 그러니까 질문자 자체가 누구누구 문제가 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그런 사람을 끝으로 해서
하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지금 윤 대통령이 지지하느냐? 아, 대부분 다 지지하겠지. 그 사람들은 다. 그걸 여론조사라고 해가 밖에 나가지고 이거 언론에서 중요한 건 언론에서 그걸 보도를 해요.
<laughs> 예? 예.
진짜 온통 나라가 미쳐있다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취임 당시에도 오십 퍼센트를 넘는 지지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십 퍼센트대 <laughs> 지지율만 봐서 이건 정말 믿을 수 없는 지지율이다. 지금 평론가님 말씀하셨듯이 이건 조작에 가깝다라고 보입니다.
예.
조작, 조작보다도 저는 범, 범, 범죄입니다.
조작.
범죄.
범죄.
아, 이게
<laughs> 네.
네, 네.
범죄입니까?
네.
<laughs>
지지자들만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네요.
아. 아, 그러네. 이, 이걸 많이 또 문제점을 또 지적을 했네요. 뭐 노종면 의원도 지적을 했고 이게 펜 앤드 마이크라는 특별조사라는 데에서 쭉 지금 그 얘기를 다 얘기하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도 어제 그 설문지를 내가 봤, 다 봤다니까요.
아. 예.
보면서 웃었다니까요. 웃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여론조사를 그래도 좀 이름 있는 언론사가 보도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거다가. 아, 엠 무슨 일부 해가지고 이제 그 정말로 어, 한마디로 말하자면 저는 미쳐있다고 봅니다.
음. 예.
어, 어.
그러네요. 이 보니까 이게 지금 설문지가 열두 개의 질문인데 맨 마지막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를 물어보는 아.
네. 그리고 앞에는 다 헌법재판소 욕하고 재판관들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물어보는 거예요.
예. 아, 뭐 근데 언론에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저기 신문에 막 다 나와가지고요. 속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오십일 퍼센트 탄핵소추 이후 첫 과반 돌파. 뭐 이 신문이 뭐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이 보니까.
어.
아, 예. 근데
예, 그, 그거를 여론조사라고 언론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그건 그렇다 치고요. 어쨌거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건 좀 그 문제가 있지만 민주당과의 지지율 격차, 골든크로스 얘기도 하면서 실제 추사, 추세상으로는 국민의힘, 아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높아지고 있는 추세, 민주당이 조금 좀 빠지는 추세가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는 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는 윤 대통령 지지층이 지금 결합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예.
왜?
음.
조만간 대통령 선거 있잖아요. 대통령 윤석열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힘을 지지하는 거예요.
보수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또 오 년 만에 어렵게 <laughs> 대통령을 만드는데 윤석열 탄핵. 이 보수가 뭡니까?
음.
어, 이런 상황에서 더 위기감을 느끼는 것이고, 또 하나 민주당, 오늘 우리 주제는 안 했습니다만 민주당도 가관이거든요.
예.
이거. 이재명 대표가 그 재판 받다가 또 재판 연기하려고 하는 꼼수 봐, 봐보세요.
음. 위헌법률 심판 신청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아, 한 두어 달 뒤에 대통령 됐다고 확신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들이 볼 때에는 진짜 좀스러운 거거든요.
<laughs>
그런 거를.
예.
그러면서 윤 대통령한테 무슨 헌법재판을 연기하지 말라고 얘기하면 지네들은 다 하고, 이런 민주당에 대해서도 여론은 우호적이지 않고 더더욱이 민주당보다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비호감도가 엄청 높아요. 어, 저도 언젠가 그 얘기 한번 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밖에 나가서 저도 민주당 지지자들 또는 중도층에 학자들 만나보면요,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예. 예.
이재명을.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항소심 심판을, 공판을 놓고 앞, 앞에 두고 지금 중도로 몸을 옮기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요즘에 뭐 중도 관련된 정책 전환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국민 여러분, 저, 저 괜찮아요. 저, 저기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아니, 그런데 그 정당이 사당입니까? 당에는 정책을 바꿔도 괜찮아요? 국민의, 아, 민주당 의원들 가만히 있잖아요.
예.
나는 국민주당 의원들이 왜 백팔십 명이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열 명만 있어도 돼, 열 명만.
음.
그렇게 있다고 저라고 그러면은 이게 국회의원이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민주당에 대해서 국민적인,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국민적인 비호감도도 생각보다 높다. 그들은 누구를 지지할까요? 윤석열을 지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 지지율이 빠지고 있는 거다.
그렇죠. 전략적인 역선택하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뭐 한 말씀 하시죠.
아, 오늘 주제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어, 어쨌든 지금 여론조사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조작을 넘어서 범죄 혐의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이 저는 뭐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닌데, <laughs> 아닌데 그래도 한 말씀 짤막하게 한 말씀 하시죠. 그래도. 예. 음, 음, 음. 예.
물론 이제 민주당의 앞으로의 행보도 중요하리라고 봅니다. 특히 이제 탄핵이 마무리가 되고 대선 정국으로 이제 곧 갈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거대 야당 그리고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인 이재명 대표의 행보에 어, 국민들의 눈이 많이 가 있는 건 맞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 좀 더 이 세심한 예, 행보가 필요하리라 봅니다.
예. 음. 예. 예. 아, 끝으로요, 평론가님. 어, 한 일 분 정도 내로 그냥 앞으로 어떻게 이 계엄 사태 에, 헌재 결정, 법원 판결 어떻게 진행될 건지 좀 간략하게 한번 전망하신다면?
네, 계엄 사태가 대통령 내란죄 문제는 큰 문제 없이 예, 그 정상적인 국정이 다시 회복될 것이고 헌정 질서는 끊어지지 않는다.
예. 예.
어, 대한민국 민주주의 회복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생각에서 그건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개헌 문제와 관련해서는 민주당도 이재명 대표도 공약만큼 하자.
음. 예. 음.
그래서 차기 총선 때 국민투표를 같이 해서 원포인트만 하자.
예.
무슨 기본 앞에 헌법 조문을 바꾸고 뭐 앞에 대통령 뭐 내란죄 이런 거 다 하다 보면 그것까지 또 싸우다가 시간 다 보내기 때문에 그거 하지 말고 원포인트 개헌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의원 내각제 정도 성격이 있으면 그때 바꿔도 되니까 이번만큼은 민주당도 공약을 해서 다음 총선 때 공약을 하고 다음 때 지방선거 때 정권이 완전히 바뀌는 제칠 공화국을 만들자 이런 부탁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